소화란 뭘까? 소화라고 하는 거는 분해되어진다라는 것, 딱 그겁니다. 근데 분해가 되어지려면 녹아야 돼. 자, 녹는다라는 건 뭐냐면 물에다가 소금을 집어넣었을 때 소금 알갱이가 눈에 보였는데 좀 지나면 싹 없어지죠. 요것을 녹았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고, 좀 더 화학적으로 표현하면은 이온화되어졌다, 해리되었다, 용해되었다, 이렇게 녹아야 소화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. 녹아야 소화효소하고 이제 비로소 반응을 하게 된다. 녹이는 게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. 자, 그래서 소화불량으로 나타나는 증상, 위염, 속쓰림, 트림, 가스참, 구역질, 울렁거림, 복부팽만, 통증, 불쾌, 이물감, 헛배부름, 식도역류, 더부룩. 소화 흡수가 안 되잖아요. 이제 흡수가 안 되면은 일어나는 현상들, 체중 감소, 네, 영양실조, 성장장애, 빈혈, 지방변, 설사, 가스, 변비, 사리사리 아픔, 지독한 냄새, 화장실을 자주 간다, 화장실을 못 간다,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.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으면 내가 무엇인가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시고 이걸 한 방에 해결해 보자라는 거죠. 의외로 쉬우니까 지독한 위장병이 아닌 경우에는 가능하다라는 거죠. 흡수장애가 일어나는 이유가 극도로 위산이 안 나오고 있으신 분들은 이 현상이 나타나고 있을 수도 있고요. 소금이 부족할 수도 있고요. 이산화탄소 같은 것들이 세포에서 전달이 잘 안 되고 있을 수도 있고요. 그래서 몇 가지 이제 같이 관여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, 음식 분해가 되지 않으면 문제가 많이 생기는 거잖아요. 이 소화가 안 되거나 갑자기 체했을 때 제가 하는 것 중에 한 개가 이겁니다. 손 따기. 몸이 피곤할 때 급체가 많이 생겨요. 그래서 몸이 피곤할 때는 절대로 차가운 거 먹으면 안 됩니다. 몸이 피곤할 때는 과식하면 안 됩니다. 제가 이런 현상을 어떤 데서 봤냐면, 제가 학교에 있을 때 학생이 점심때 냉면을 먹고 와가지고 체가 돼서 도저히 수업을 못 받겠다. 너 밤에 뭐 했어? 물어봤죠. 새벽 네 시까지 알바를 한 거예요. 얼마나 피곤하겠어요. 몸이 그렇게 피곤한 상황이면 또 자극적인 음식이 땡겨요. 뭐 냉면 먹어서 바로 얹혀버린 거죠. 그래서 출발은 음식이 소화가 안 되면 소화불량이 만병의 근원이 되어져 버릴 수가 있다. 그래서 결국은 출발이 뭐냐면 음식을 잘 먹어야 된다. 어떤 음식을 먹을 것이냐라는 게 중요하고요. 잘 씹어야 되고, 그리고 위장으로 들어온 음식은 녹아야 된다. 위산이 있어야 녹는다. 지금 대부분의 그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위산이 부족한 상황이다. 위산이 부족하니까는 염증이 생기는 거고, 염증이 일어나니까는 조금만 산성 물질이 들어가도 속쓰림이 일어나고, 특히 비타민씨를 먹어버리면은 속쓰림이 일어나니까는 속이 쓰려서 비타민C를 못 먹겠다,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건데요. 위산이 충분하게 있으면 비타민C를 다섯 개를 먹어도 속 쓰리지 않습니다. 그래서 비타민C는 몸이 건강하면 절대로 속 쓰리는 게 아니다. 그래서 비타민C하고 소금을 같이 몸속에 넣어주게 되면, 먹게 되면 이런 소화작용을 굉장히 잘 도와줄 수 있다. 물론 항산화도 시켜주고 또 위산의 재료가 되어진다. 그래서 소금과 비타민C는 소화제가 될 수가 있다. 소화장애를 한 방에 날려버리는 영양제 비타민C, 소금은 용융소금, 소화효소제 같이 먹어주면 소화가 잘 된다. 그래서 소화 불편하신 분들 우선 비타민C라도 열심히 드셔보시기 바라고, 처음에 드실 때는 반알씩 한번 먹어보고 십 분 정도 있다가 또 반알 드시고, 그렇게 해서 속이 쓰린지 안 쓰린지 체크를 해가면서 먹으면 되는데, 속 쓰릴까봐 두려워하시는 분은 식사 후에 바로 드시는 것 좋고, 아니면 식사하는 중간에 드시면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소화 잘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.
You are still in my mind. The truth is so hard.